아이, 나는 희암아.
희암아! 그동안 잘 있었냐고 물어봐.
희암이 안 보여.
매일 야간 운동 끝나고 쟤네 집 가서 나 이거 살았어. 지훈이하고 훈이는 프로 그냥 뽑으려는 선수들은 아니었어.
본인이 한국 농구를 만들었대.
최희암 감독님의 연봉을 자기가 다 높여놨대.
센터 두 명 목을 하는 바람에 내가 뛰게 된 거야.
훈이는 거짓말을 못하는 사람.
뭐 참 고대 갔어도 뭐 쉽게 이길 거 어렵겠니? 이겼겠지 연대가.
내가 연대 안 갔으면 여기서 오늘 못 봐.
근데 스포츠 통틀어서 1등 했어.
맞아.
버스를 다 팬들이 점령하고 있어서.
하루에 1,000통씩 왔어.
93년도? 4년도 이때인데 그때 꽤 많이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럼 희암이가 그걸로 차 바꾼 거야?
아니 저거 무서워.
선수 때 약간 더티 플레이로 이거.
미션 자유투 콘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